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자, 우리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 드릴 때 우리 친구들 마음 모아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항상 건강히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우리 복음의 증인이 되어줄 수 있게 도우시며 인도해 주세요. 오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을 듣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 잘 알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우리 친구들의 가정을 늘 지켜주세요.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 모아 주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옵시고 우리 친구들이 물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이 마음으로 드린 예물을 주님 귀하게 여겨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어딜 가든지 하나님을 제일로 생각하는 그런 복된 친구들 되어줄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살아갈 때 물질적인 어려움과 유혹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늘 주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이 예전에 외국 사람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쳐 준 적이 있었어요. 우리는 자연스럽게 쓰는 말이지만 외국인들에게는 헷갈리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처음 만나서 이름을 물어보죠. 이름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어, 제 이름은 이명민이에요. 혹은 제 이름은 조승호예요. 라고 대답을 하겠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따로 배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름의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으면 이명민이에요. 받침이 없으면 조승호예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자, 그래야 자연스럽기 때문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이름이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이명민이에요. 혹은 이음표이에요. 라고 대답하면 조금 어색하겠죠. 자, 여러분도 한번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해보세요. 자, 이처럼 우리가 외국어를 배울 때 문장의 쓰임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장의 쓰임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반드시 바르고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것을 바르고 정확하게 알 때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세 번째 선교 여행을 떠났어요. 에베소는 바울이 두 번째 선교 여행 때 복음을 전했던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에 다시 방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원했고 에베소 사람들의 믿음이 더 든든하게 세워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에베소로 향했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을 만나 믿음에 대한 대화를 나누었어요. 바울은 그 사람들에게 성령을 받았는지 물어보았어요. 그러나 그들은 성령님이 누구신지 전혀 알지 못했어요. 성령님을 모른다는 것은 바른 믿음을 갖고 있지 않다는 뜻이에요. 왜 성령님을 모르면 바른 믿음을 갖고 있지 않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기 때문이에요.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도록 믿음을 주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또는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을 모른다는 것은 복음을 제대로 듣지 못해 바른 믿음을 가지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바울은 에베소 사람들이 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바울은 에베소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며 복음을 바르게 전해주었어요. 바울은 예수님이 구원자시라는 그 복음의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그 소식을 듣고 에베소 사람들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알고 믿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신 것을 알고 믿는 것이 바로 바른 믿음이에요. 성령님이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게 해주셔서 우리가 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어요. 바른 믿음을 갖게 된 에베소 사람들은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어요. 그들이 세례를 받을 때 성령님이 오셔서 함께 해주셨어요. 바울은 바른 믿음을 갖게 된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알려주고 싶은 마음으로 회당에서 세 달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가르쳤어요. 바울은 왜 에베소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알려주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것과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배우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알려주었어요. 바울에게 말씀을 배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바르게 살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배움으로 그들의 믿음이 더욱 바르고 든든히 세워졌어요.
바울을 통해 말씀을 배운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고 바른 믿음으로 든든히 세워진 사람들을 통해 에베소 교회도 든든히 세워지게 되었어요. 에베소 사람들이 바울의 가르침을 통해 바른 믿음을 배워갔고 바른 믿음을 통해 교회를 든든히 세워갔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른 믿음으로 우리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야 합니다. 그래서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자, 다음 중 예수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몇 번일까요? 자, 일 번 예수님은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다. 이 번 예수님은 나를 대신하여 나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삼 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마지막 사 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는다. 자, 이 네 개 중 예수님에 대하여 바르게 설명한 것은 몇 번일까요? 네, 맞습니다. 네 개 모두 정답이에요. 예수님은 나를 대신하여 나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구원자이세요. 자, 여러분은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으시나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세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퀴즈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시라는 사실을 믿게 해주시는 분은 누구신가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네, 맞습니다. 성령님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해 주십니다. 자, 이와 같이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어 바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을 통해 성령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 사람들이 바울에게 날마다 말씀을 배움으로 그들의 믿음이 든든해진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든든히 세워지기 위해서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배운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암송하고 또 실천하는 거예요. 예배 때 말씀을 경청해서 듣고 큐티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또 하루에 꾸준하게 조금씩 말씀을 읽으면서 가정에서 또는 학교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한 실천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은 바른 믿음을 향하여 조금씩 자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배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우리가 속한 가정과 교회를 든든히 세울 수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예수향남교회 취학부 친구들, 바울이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전하자 에베소 교회 사람들이 바른 믿음을 갖게 되었던 것처럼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배워 바른 믿음을 더욱 든든히 세워갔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배워 우리의 믿음을 든든히 세워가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한 가정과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어, 바울이 예수님이 구원자이시라는 어, 그 말씀을 통하여서 에베소, 에베소 교회를 든든히 세워갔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취학부 친구들도 바른 믿음을 가지고 내가 속한 가정과 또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광고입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큐티는 계속된다. 큐티 말씀 없이는 우리가 살 수가 없죠. 칠, 팔월호 큐티를 얼른 구매하시고 매일마다 함께 큐티하는 우리 예수향남교회 취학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다음 주부터 이 주 동안, 그러니까 다음 주랑 다 다음 주는 코로나 거리두기 지침에 따라서 전면, 그러니까 모든 예배가 비대면, 온라인으로만 이루어집니다. 오프라인으로 현장에 와서 예배드렸던 친구들은 이 주간 집에서 이전에 하던 것처럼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